지난 100년 동안 우리는 우리가 닮아가야 할 문명이 있었습니다. 국가가 있었고 그게 서구 문명, 미국이에요. 그러면 거기에 우리가 뒤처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후진국이었고 중간쯤 따라왔기 때문에 중진국이었고 지금 근접해 왔기 때문에 뭐다? 선진국 문턱에 들어왔다. 이런 표현을 쓰는 거는 모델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열심히 따라 배우기를 해서 왔다. 그래서 이거 압축성장을 해왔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이럴 때는 그 선진, 우리가 따라 배우고자 하는 그 나라에 가서 공부를 해와가 여기 오면 지적으로 앞서기 때문에 여기서 엘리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30년 전에, 50년 전에 미국 유학 갔다 오면 여기 와서 30년 풀어먹어도 되는데 지금은 이 소위 미국과 우리 사이가 지적인 기술적인 수준이 3년, 5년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거기 가서 공부해도 여기 와서 2, 3년 지나면 어때요? 그러면 그냥 같은 수준이 돼버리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미국에 갔다 온 유학생이 많은 것도 있지만은 이미 거기서 유학하고 와가 박사학위 따봐야 여기서 그것이 갖는 효율이 별로 없게 돼 있다. 이게 지금 같은 선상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15년 전에 우리가 금융위기 당했을 때는 미국에서 전문가들이 와가 우리 걸 처방했는데 요즘 미국 보면 저거도 못 하잖아요. 유럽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우리가 앞으로 금융위기 당하면 누가 와서 해줄 거예요? 해줄 사람 아무도 없어요. 즉, 이 우리의 문제는 이제는 문명의 제일 앞선 수준에 근접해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 그런데 중국이 뒤에 또 압축하고 우리가 더 압축해가 따라오잖아요. 근데 여기서 결국 우리가 도약을 하려면 이게 뚫고 나가야 돼요. 근데 이 따라 배우기 할 때는 10개 중에 9개를 성공하고 1개를 실패하는데 창조를 할 때는 10개 가운데 9개를 실패하고 1개밖에 성공을 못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학교 교육이나 사회 분위기가 실패하면 안 되는 분위기잖아요. 왜? 따라 배우기를 100년 해왔기 때문에. 근데 따라 배우기로는 이제 거의 한계점에 왔다. 그러면 이제는 창조해 나가야 되는데 여기는 젊은이들도 도전의식이 있어야 되고 사회 전체가 실패를 용인해줘야 이게 도전을 하는데 그런 면에서 저는 관료화 되지 않는 변방에서는 이미 일어나고 있지 않느냐. 케이팝이라든지 요즘 싸이 같은 거 그러지 않습니까? 옛날에 우리가 30년 전만 봐도 팝송 하면 우리가 그걸 춤도 따라 배우고 노래도 따라 배우고 영어도 꼬부랑 걸 요양한 노래하고 이랬는데 케이팝 오면서 이제 한국말로 하고 영어 소울이니 뭐니 영어 좀 쓰다가 싸이 같은 경우는 그냥 막 한국말로 그냥 지 나름대로 좀 경상도 말로 하면 지랄 발광을 떠는데 그게 세계적인 게 되지 않습니까? 이건 뭐냐? 이 창조라는 거죠. 따라 배워서 나오는 게 아니고 이미 이건 우리께 그냥 세계화되고 있다. 그럼 삼성이 겪는 곤욕은 뭐예요? 이게 세계 수준에 왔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따라 배워서 모방해가 지금 재판에 걸린 거 아니에요. 이 따라 배워가지고. 그러니까 이거는 삼성은 지금 요 못 넘어간다는 거예요. 따라 배워가 해가지고 최고점이 왔다는 거죠. 그럼 이 넘어가려면 어떠냐? 창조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인재 육성을 서울과 지방의 문제만 보지 말고 이건 우리 교육 전반의 문제로, 즉 따라 배우기의 시대가 거의 한계점에 왔고, 이거는 지금부터 내리막길로 내려가고 앞으로 이제는 창조적인 인간이 솟아 올라가는, 그러니까 이건 조선조 말엽에 한쪽에 아직 관료를 뭐예요? 과거 제도에 뽑지만은 이미 신학문이 시작되는 이런 거와 같다. 그런 데서 지금 학벌, 학위 이런 개념보다는 실질적으로 문제 해결 능력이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술을 누가 잘 빚나 이게 중요하지, 술에 대해서 논문을 누가 잘 썼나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김치를 누가 잘 땀냐, 어떤 문제를 누가 실제로 해결하느냐. 그러니까 법륜스님 같은 사람이 고등학교 다니다 관두고 아무런 증이라고는 내가 주민등록증밖에 없어요. 증이라고는 다시 말하면 숙련돼도 숙려증도 없죠. 과정도 안 거쳤죠. 예를 들면 그런데도 내가 북한 문제를 얘기하든 오늘 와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결국은 고뇌와 고뇌가 쌓여서 그 문제에 대한 어떤 아이디어가 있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을 만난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이제는 학벌에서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시대로 지금 도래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는 이게 인재 육성이라고 하니까 이런 제도 개혁도 필요하지만은 인재 육성을 지방에서 이런 창조적인 인재 육성을 어떻게 할 거냐. 지금 이런 불평하는 건 다 그 따라 배우기 하는데, 그래가 어디 가서 공무원 되고 뭐 되는 거기에 지금 불평등 좀 불이익 받는다고 지금 이렇게 저한테 난리를 피우는데, 이런 시대에 그러니까 과거 급제하는데 뭐 평안도 사람 차별했다 이 수준하고 지금 똑같은 거거든요. 이게 아니라 지금은 신학문 해야 될 때다. 이것처럼 학문의 방식, 인재교육 방식을 바꿔줘야 됩니다. 이런 획기적인 전환이 온다면 저는 한 20년만 지나면 결국은 기성의 시스템이 몰락하고 새로운 게 오는데, 여기는 투자가 굉장히 많이 돼야 돼요. 그리고 교수님들이 이런 실험을 해가 실패해도 총장이 봐줘야 돼요. 학생이 실패해도 봐줘야 되는데 이게 실패하고 돈 안 내면 잘라버리니까 실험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 싸이같이나 뭐 그 전에 이 뭐예요, 양현식이 저는 약간 좀 어릴 때부터 미친 짓 하는 이런 사람들이 이제 어쩌다가 성공하는 케이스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학생들한테 너무 이렇게 줄 서는 식의 교육, 부모 말 잘 듣는 사람, 부모 말 잘 들어서 잘 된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청소년 이상이 되면 부모 말도 안 듣고 선생 말도 좀 안 들어야 되는 거예요. 저도 부모 말 안 듣고 선생 말 안 들어가 여기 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의 어떤 창의성을 우리가 좀 용납해주는, 그래서 이 학교가 저는 이게 제일 저는 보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학교가 이 틀 밖에 나가면 용납을 안 하는 분위기지 않습니까? 이걸 좀 풀어줘야 저는 새로운 인재가 나타날 수 있고 미래를 끌어갈 인재가 나타날 수 있지, 지금의 인재는 짜여진 틀에 그냥 종업원 공급하는 구조지 이게 지금 인재를 양성하는 구조는 아니다. 이렇게까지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예, 아닙니다.
<laughs>